한국 베트남이발소 아오자이는 정식 영업신고 사업장임에 따라 지자체의 주기적인 방문 지도에 응하고 언제나 정직하고 청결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원장님께서 매일 위생도구를 손수 알콜로 소독을 합니다. 손톱과 발톱을 케어하는 도구에서부터 귀청소 도구는 알콜로 소독을 하며 일회용 도구 또한 사용 전 자외선 살균기로 소독을 합니다. 아울러 위생도구를 담는 보관함까지 세밀하게 소독을 합니다. 이는 공중위생법을 준수하는 아오자이의 절대적인 경영원칙이자 고객님들과의 보이지 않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물론 위생도구의 소독은 하루에 한 번이 아닌 한 분 한 분 고객님들의 서비스가 마무리된 후 반복되는 신념이죠. 전 세계적인 질병의 여파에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위생관리를 하니 안심하시고 힐링하십시오.